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369 랑께와 그 다음에 여러분들, 아 조용해봐, 할 말 있어.
에.
앙구독띠 앙따봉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제 옷이 맨날 똑같다고 하시는데 하루에 여러 개를 찍는 겁니다. 오해하지 말아주십시오.
아, 그러네. 옷이 맨날 똑같았네. 이 그지.
<laughs>
그지. 그지.
자, 오케이, 어쨌든 그래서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1대1 침전제 멜리님과 함께 하도록 하겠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저번에 미션은 멜리 몰래 멜리 집 상점에 들어갔다 오기 해가지고 멜리한테 걸리면 미션 실패지만 제가 성공하였기 때문에 보상으로 활 하나와 엔더 상자 화살 5개 받도록 하겠습니다. 또 봤다고 해봐요. 봤다고 해봐요.
봤는데요? 봤어요. 아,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아니, 몰라.
<laughs>
안 봤어. 아, 더러워서 안 봤어.
아, 솔직히 안 봤잖아.
솔직히는 봤어요.
아, 이게 구라를 밥 먹듯이 쳐.
아니, 안 봤어, 안 봤어, 안 봤어. 미쳐 봤어요.
아, 그래, 진짜, 야, 그냥, 그럼 내가 이거 줄게.
그렇게, 뭐,
봐봐, 봐봐. 봐봐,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 두 개 있어. 먹어. 내가 진짜 봤다면은 구운도를 주세요. 솔직히 본 거, 안 본 거 절반이었어요. 저도 약간 감이. 그래서 멜리가 봤으니까 미션 실패로 하도록 했고요. 이 미션은. 그래서 그러면은 어쨌든 오늘 이렇게 1대1 침전제 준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멜리님, 저번에 이 사진 그 뭐지 이야기 꺼내도 됩니까?
에! 뭐요?
님 엔더 상자 이야기.
그게 아, 네, 꺼내도 됩니다.
이게 사진으로 보여드릴 거예요. 이게 멜리의 계정으로 제가 마인크래프트 썸네일을 만들기 위해 멜리 계정으로 같은 서버에 같이 들어와서 이게 사진을 썸네일을 같이 만들기도 해요. 근데 들어와서 멜리 계정으로 엔더 상자를 열었더니 이렇습니다. 멜리님, 솔직히 이거 사용한 적 있어요, 없어요?
뭐, 맘대로 판단하십시오.
<laughs> 바로 말 못 꺼내는 거 봐. 이 자식! 이 자식!
아, 뭐, 사용한 적 없고, 맘대로 판단하세요. 맘대로 판단하세요.
아, 뭘. 이 말 바로 못 꺼내봐. 아니, 이거 사용 안 했으면은.
아니, 맘대로 판단하셔도 됩니다. 맘대로 판단하셔도 돼요.
<laughs> 그리고 지금 판단하고 있잖아요.
예.
멜리, 난 간, 멜리님, 아, 조용해, 조용해.
사실상 근데, 이거 말했습니다. 아, 예, 예, 예.
멜리님, 난 간대. 알았지?
예, 네.
앞으로 늦지 마, 알았지?
자, 근데 이거 하나 말할게요.
뭐, 아, 뭔데요?
사실상 썼으면요, 솔직히 다 이겼어요.
적당히 썼겠죠.
근데 이거 말할게요. 이건 말할게요.
<laughs> 적당히 썼겠죠.
아니, 이거는요, 맵 만들어지기 전에, 아니, 말할게요, 해주세요.
오버파워 안 하기. 그러니까 얘가 이상하게 효율곡괭이가 항상 있었어. 좀 이상했다니까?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 너무 웃겨요. 그래서 저는 관대합니다. 관대한다는 게 무슨 뜻이냐? 마음이 넓고 너그럽습니다. 저는 멜리를 포용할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말이 길어졌네요. 그러면은 준비! 그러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러분들 오늘 저의 미션은요, 이 미션입니다. 요즘 약간 이런 잠시만요. 트롤링 미션이 많아요.
마이크
<laughs> 마이크 껐습니다. 요즘 이런 트롤링 미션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뭐 저는 상관없지만 되게 난이도가 있더라고요.
마이크 뭐 하는 거야?
아, 맞아. 그 다음에 맞아. 모래를 안 받았네.
오늘은
<laughs> 모래를 안 받았네. 모래를 받도록 하죠. 오케이. 왜요?
아니.
네. 아, 나 게임 모드로 하고 있었네?
와!
아, 그래도 지장 없으니까 상관없어요.
예, 그러세요.
예. 아니, 솔직히 이런, 예? 관대한 형 어디 있어요? 예?
관대하다는 뜻이 그거 아닙니까?
관대하고 약간 착한 형 어디 있어요?
뭐가 착해요?
님 방송해야 돼요.
왜요?
님 공부에 미래가 없어.
잘하는데요?
<laughs> 어쨌든 방금 뭐라고 방금?
아니.
아, 뭐 방금 말해봐.
아니, 그냥 하고 싶은 거 하지 마세요.
아, 니가 하고 있었잖아. 내가 말 끄는 거고.
아니.
아, 예, 진짜. 오케이, 그럼 침대 계속 숨기고요. 아, 관대하다는 뜻이 뭔지 아냐고요, 내가?
네.
방금 제가 말했잖아요. 마음이 넓고 너그럽다고요.
아, 네.
<laughs> 진짜 쟤는 뭐 듣고 무슨 생각하고 살아요. 그 다음에 저번에 왜 늦었냐고 물어봤는데 멜리가 친구 집에 자고 와가지고 늦었대요.
언제요?
카톡 <laughs> 보여줘? 이 자식 계속 구라를 밥 먹듯이 쳐요.
아, 그건 늦은 게 아니잖아요.
진짜.
지정 시간이 없었잖아요. 그냥 아무 때나 오면 된 거잖아요. 맞아요, 아니에요?
야, 그럼 내가 방송 8시 시작해. 근데 네가 항상 원래 옛날에 4시, 4시 반 아니면 다 늦어도 5시.
7시였잖아요.
내 말 들어.
7시였잖아요. 7시였잖아요.
내 말 다 안 끝났어.
7시였잖아요. 네, 맞아요.
4시 반에 오고 늦어도 5시에 왔어. 근데 요즘 점점 늦어져. 그래서 7시 때까지 뭐 6시까지 받았어. 근데 갑자기 뜬금없이 늦게 와가지고 7시 반에 왔잖아.
아니, 지정 시간이 없었잖아요.
어?
그래서 지정 시간이 있었어, 없어요? 약속 시간이 있었어요, 없었어요? 없었잖아요. 할 말 있어요? 없죠. 그러면 조용히 하세요.
그래서 뻔뻔하게 그렇게 나오시겠다.
아니, 뻔뻔한 게 아니라 사실 틀이죠.
그래, 내가 기다리고 있는데, 항상 기다리고 있는데, 그 다음 뜬금없이 오늘 수요일인데 오늘은 2시에 하자 하지 않나. 오늘 방학했죠? 그 다음에?
근데 그쪽은 10시부터 10시까지 노느라 안 했잖아요.
방학했어, 안 했어?
오늘 했어요, 오늘. 오늘 했다고!
네,
오늘 했다고! 오늘 했다고!
자, 아!
아! 죽었다, 쟤.
아니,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안 죽었어! 어!
응, 응. 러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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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닝,
의미 없어, 의미 없어, 의미 없어, 의미 없어, 의미 없어.
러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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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러닝.
<laughs> 의미 없다 했어, 의미 없다 했어.
하하, 재밌네, 이 친구.
오케이, 좋아요. 순간 너무 긴장됐다. 그래도, 예? 그러면 항상 그럼 정해지면 올 겁니까?
정해진 시간은요, 솔직히 말해서 10시밖에 안 돼요. 아니, 아침 8시밖에 안 돼요.
말이 돼요, 아침 8시에 하는 게. 니가 돼?
아, 그럼 안 할 거잖아요. 왜 저한테 화를 내고 맨날, 왜
<laughs> 니가 돼? <laughs> 니가 되냐고.
전 돼요.
아, 진짜? 부모님 뭘 안 해?
네. 저 학교 항상 맨날 6시 일어나는데 뭐.
아, 진짜?
네, 학교 오려면 6시 일어나지.
와, 미친. 8시에 해? 아침 8시?
예.
진짜?
네, 지정시간으로 하려면 8시가 됩니다.
그럼 나 항상 깨워줘. 나 원래 한 엄청 11시쯤 <laughs> 11시, 11시 늦게 일어난단 말이야.
에이, 뭐야. 아, 뭐야, 아니. 배째, 배째, 배째.
늦게 일어난단 말이야.
배째, 배째. 배째, 배째. 아니, 모르니.
어쩔 수 없어요. 진짜 나 항상 늦게 일어난다니까?
형님, 근데 제 머리 위에 왜 올라가셨어요?
네?
제 머리 위에 왜 올라가셨냐고.
아이.
<laughs> 재밌네.
<laughs>
재밌네. 누가 이기나 해볼까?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케이, 미션 성공!
일로 오세요.
좋았어! <laughs> 오늘 미션이에요? <laughs> 오늘 미션이지롱.
재밌네. <laughs> 재밌네.
<laughs> 야!
재밌네.
야! 짜!
어?
쭈쭈쭈쭈쭈쭈 쭈쭈쭈쭈쭈. 오케이, 난 손해 없어, 난 손해 없어, 난 손해 없어. 오케이. 뭐야, 뭐야. 아, 안 돼! 안 돼! 아! <laughs> 평 따로 죽었네. 오케이.
<laughs>
근데 원래 모래 자체는 없어요, 맵에. 그래서 꺼내기로 해가지고 미션이에요. 그래서 방금 게임, 아니, 그 미션 자체가 미션 꺼내서 하기였다고요.
아, 꺼내는 건 아니죠. 그럼 이거 다 없애도 됩니까, 모래?
그때, 에? 안 되죠. 그거 님이 알아서 없애야죠. 님이 그니까 그니까 님이 왜 저를 가만히 뒀어요, 모래 위에 올라간 걸.
그럼 깻무로 꺼낸 거잖아요. 에이, 그럼 억지죠.
<laughs> 아니, 그런 미션이 좋아요.
알겠습니다.
아니, 좋아요가 제일 많이 달렸길래.
알겠습니다. 와, 이거 억지 보세요. 깻모를 꺼낸다니 없애지도 못하게 하고.
<laughs> 아니, 바보냐?
이게 목포 사람이에요, 목포 사람.
<laughs> 바보냐고. 망치로 하든가 아니면, 흙을 설치한 다음에 꽃으로 꽃.
아, 그래. 그래서 부정행위 아니에요. 깻모를 꺼내가지고 모래 쌓았는데 나보고 지우지 말라. 맞아, 아니에요?
그래서 그 효율곡갱이 꺼냈었어요? 사진처럼.
뭐라는 거죠?
<laughs> 아, 귀여워, 멜리. 뭐 항상 마무리는. 뭐야, 좀 나 깜짝이야.
저도 이제 깻모를 꺼내 쓰겠습니다.
네?
저도 이제 깻모를 꺼내 쓰겠다고요.
뭐요?
아이템이요.
아, 그건 아니죠. 님도 미션 받아서 하세요.
자기 써놓고, 저, 억지야.
님도 미션 받아서 쓰세요. 그러시면 되잖아요.
알겠습니다. 그럼 미션 오기만 하세요.
아, 여기 불리하구나. 항상 내가 이겼었는데, 여기. 아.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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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죽으세요. 가세요.
아, 오케이. 그러기 있어 없어. 그러기 있어 없어. 오.
아, 왜 이래?
<laughs> 그러지 마. 대포 타, 대포 타, 대포 타. 아, 대포 타, 대포 타. 대포 타. <laughs> 대포, 아, 대포 타! 대포 타. <laughs> 친구 왜 그래, 친구. 아, 이거 사용하면 안 되죠. 제 건데. 마이크 안 들려요.
먹지. <laughs> 이런 억지 어디서.
마이크 안 들려요.
이런 억지 어디서.
구라예요? 구라예요? <laughs> 어어어어! 어! 잠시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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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임. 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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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렉. 렉이 아니라, 아, 렉이! 아, 진짜, 아니, 렉이라니까요. 아, 진짜.
아, 멋있네요.
아, 매너도 없고, 센스도 없고, 여친도 없고. 아, 여친 없는 건 뭐, 나도 그렇지만.
모태솔로는 뭐, 모태솔로는 솔직히 이유가 있어요.
<laughs> 아!
진짜 모태솔로는요, 이유가 있어요. 왜 못 돌리는지는 자기가 생각해봐야 돼요.
저는
알겠습니다.
진정한, 예?
변명은 안 듣겠어요. 변명은 안 돼.
사랑꾼이기 때문에, 사랑꾼이기 때문에, 사랑.
아, 원래 변명 안 줘요. 변명 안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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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알았어. 알아들었어.
<laughs>
알아들었어. 더 이상 말 안 해도 돼요. 저는 관대예요, 관대.
내 거 바로 쓰는 거. 안, 기머리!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요.
형, 저 오늘 미션이 뭔지 아세요?
네? 네?
아니?
10시에 뭐 하냐고요?
아, 제 미션이 뭔지 아시냐고요?
뭔데요? 뭔데요?
아니, 필요는 없어요.
아니, 뭐야, 쟤? 어이가 없네. 아, 제발. 아, 나도 오늘 미션 뭔지 알아?
뭔데요?
바보냐?
혹시 요런 거?
방금. 아, 여러분! 아! 아, 기절아! 아니, 방금까지 싸우면서 한 번도 안 일어나고 갑자기 일어나네? 아니, 기절! <laughs> 어! 아, 미친, 쫓아온다! 어! <laughs> 아, 진짜 안 떨어졌어! 아, 씨. 아, 뭐, 거기다 쌓고 있어. 아, 에바.
에이, 뭐야. 쉽네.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 찬스. 아, 이 자식 에메랄드 먹었는데? 여기 와서 안 먹었네? 야, 여기까지 오고 안 먹고 그냥 바로 대포로 온 거야? 대포로 킬하기구나, 이 자식. 근데 대포 부서졌네? 어쩔까? <laughs> 이 자식이.
귀엽네.
<laughs> 맨몸이어서 아무것도 안 들고 다닐 줄 알았지? <laughs> 귀엽네.
하하.
심리전을 역이용한 거죠? 이게 여러분, 이게 멜님 브레인이란 거예요. 브레인.
아, 네.
아, 배우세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은 공부를 안 해요.
솔직히 배울 필요는 없다 생각하고요.
<laughs> 멜님, 제가 이렇게 사건 샀으면 뭐 사야 돼요?
방패를 사야죠.
그쵸? 샀어요?
사실 미션상 방패를 살 수가 없어요.
뭐라고요?
아니. 저는 다음에 모든 것을 걸어요. 다음 보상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아, 설마 또 자린고비 같은 거 아니지?
아니, 자린고비는 무슨 자린고비예요.
너 어딨냐, 그 다음에? 약간 다이아에서 숨어있을 그런 확률이 높을 것 같아. 어딨냐?
어디 숨어 있을까요? 하나 맞춰보세요.
아, 어딨지?
딩동댕동!
나 엄청 개방된 곳에 있어서 소리 질러도 아무렇지도 않았는데.
<laughs> 나 솔직히 안 보여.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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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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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아, 어딨어? 어디 원기옥 모으고 있는 거 아니야?
원 기철이 오이
어딨어? 아, 진짜 아예 안 보여. 뭐야?
제가 화살을 샀을까요? 안 샀을까요?
예, 그냥 완전 이제 그냥 저도 원기옥 하겠습니다. 저도 원기옥 하겠습니다. 원기옥 모으겠습니다.
원경 모으세요? 아니, 하시면 다 하세요.
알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싶은 대로
야! 이 자식이 까비! 아! 아! 이 자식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굿바이!
아, 진짜.
와!
아, 진짜 이 자식이! 설마 침대 부신 거 아니지?
에?
침대 안 부셨지?
침대요? 아니, 보세요.
예. 아니, 개소리 하지 마.
아니, 봐보세요, 한번.
아니, 솔직히 말해. 아우, 자꾸.
형님, 그리고 제가 템을요, 왜 일로 돌아왔을까요? <laughs> 왜 일로 돌아왔을까요?
응? 아니, 뭐라는 거야. 솔직히 말해. 솔직히 말하기로 했잖아요.
아니, 모르겠어요. 형님, 이거 보세요, 형님, 이거 보세요. 이 엔더화살 어디서 났을까요?
뭐야? 아,
왜냐면 땅에서 죽었으니까요.
이 자식이 감히 날 빡치게 해. 현피 뜨자! <laughs> 현피 뜨자! 속도
이게 무슨 말일까요?
뭐야? 뭐야, 얘? <laughs> 야, 뭐야? 뭐 한 거야? 아니, 진짜 침대 부서졌나?
<laughs>
왜 이러지, 얘? 이상 플레이하는데? 아니면 잘못 쓴 건가? 아, 그래, 잠시만 확인해볼게요. 그럼 멈추세요.
아, 하나도 안 부셨어, 하나도 안 부셨어.
<laughs> 야, 이렇게 더러운 심리전 할래? 응.
<laughs> 에이, 더럽다. 에이!
<laughs> 아, 뭐야, 방망이만 쓰기야, 오늘? 어?
아니요, 방망이를 쓰겠어.
<laughs> 간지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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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도.
도망가!
아, 오늘 방망이만 쓰기입니까?
아니, 모르겠어요.
아, 왜 몰라요.
내 거야, 건들지 마!
<laughs> 오늘 도대체 무슨 메타예요? 카미카제 메타인가? 위로 올라가야 되겠다.
히히히. 내 전지사.
아니야, 근데 혹시 몰라. 또 이거 맨날 이거 뭐지, 갑자기 역전되거든요. 가끔, 맨날은 아니고 가끔 역전되니까 좀 신중하게 해야 되겠다. 맨날 멜리한테 좀 뭐지, 멜리가 좀 불리하면 제가 약간 마음이 약해져가지고 봐주는 그런 게 있어가지고.
에이, 못하는 거면서.
<clears throat> 멜리야,
네.
뭐해 거기서. 잠시만, 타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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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타임.
에?
Waypoint. 오케이.
알았어요.
깜짝. <laughs> 멜리야.
에?
<laughs> 가만히 서. 차렷!
차렷!
이런 버르장머리가 없네. 이런 버르장머리가. 이런 버르장머리, 어? Oh my god.
뭐 어디였어?
Oh my god.
뭐야?
<laughs> 아! 오!
형님, 제 미션은 뭐였냐면요.
네.
방어구 안 쓰기였습니다.
아, 그랬구나. 뭐 거의 그냥 게임을 집어 던진 셈이네요.
다음 미션이 어마어마하니깐요, 뭐.
아, 뭔데요, 뭔데요? <laughs> 뭔데요?
미션이요?
아니, 야, 침대전쟁 그 하루 이기기 위해 하는 거잖아, 그치?
블럭망이 한 개요. 아니, 전 다음에 모든 것을 걸기 위해
근데, <laughs> 야, 뭔데? 아니, 미션 보상 뭔데?
다이아 세트요. 히히.
<laughs> 응, 안 돼?
아니, 그냥 일회용짜리, 일회용짜리.
<laughs> 아, 알겠어요, 알겠어요. <laughs> 그것 때문에 다 해. 오케이, 어쨌든 여러분들 오늘 저희 미션도 성공하고 오늘 이렇게 1대1 침대전쟁도 마무리했습니다. 어쨌든 여러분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댓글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럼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
우이! 우이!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구독 디다 봉띠, 랑모띠, 구독 디다 봉띠. 오.